안녕하십니까. 거짓과 진실의 우종창 기자입니다. 검찰이 전직 대법관 두 명에 대해 구속영장을 청구했다고 언론에 공개적으로 밝힌 가운데 우파 성향의 변호사 단체가 김명수 대법원장의 사퇴를 촉구하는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한반도 인권과 통일을 위한 변호사 모임은 약칭 한변이라 부릅니다. 한변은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십구일 김명수 대법원장은 사법부 독립을 훼손한 신사법농단, 새로운 사법농단의 책임을 지고 사퇴하라는 취지의 성명서를 발표하였습니다. 우파 변호사 단체가 문재인 정권의 사법부에 반대 의사를 표명한 것은 처음 있는 일입니다. 대단히 용기 있는 행동입니다. 흔히 변호사는 판사, 검사와 더불어 사법부를 지탱하는 세계의 큰 축, 그러니까 법조 삼륜이라 부릅니다. 법조의 삼륜, 세계의 큰 축, 그것이 판사와 검사와 변호사입니다. 그러니까 판사와 검사와 변호사가 서로서로 견제하고 균형을 취할 때 대한민국 사법정의는 살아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문재인 정권 출범 이후 대한민국 사법체계는 일부 검사들, 다시 말씀드리면 완장을 찬 홍위병 검사들, 이들의 이름과 역할은 제가 조만간 공개합니다. 이들이 무슨 일을 했고 어떤 발언을 했는지 그 목소리 그리고 그 얼굴을 제가 이 거짓과 진실을 통해서 다 공개할 예정입니다. 이 홍위병 검사들과 좌파 성향의 우리법 연구회와 국제법 연구회 소속의 일부 법관들이 이 홍위병, 홍위병 검사들과 야합하여 대한민국 사법체계를 좌파 성향으로 바꾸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방관하고 있는 사람이 김명수 대법원장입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법조 삼륜의 한 축인 변호사들이 도저히 보다가 참지를 못하여 드디어 김명수 대법원장에게 반기를 든 것입니다. 제가 한변에서 작성한 성명서 내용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이것이 그 성명서입니다. <clears throat> 이 나라 법치의 최후 보류인 법원이 김명수 대법원장 취임 이후 그 바닥을 알 수 없는 신뢰와 권위의 추락을 거듭하면서 급기야는 검찰 수사나 국회 탄핵을 방편으로 사법부 독립을 찾겠다는 황당한 처사로 국민적 조롱을 받고 심지어 김명수 대법원장이 출근길에 테러까지 당하게 된 사태에 개탄을 금할 수 없다. 김명수 대법원장은 취임하자마자 전임 양승태 대법원장 시절의 블랙리스트 유무 조사부터 시작하여 블랙리스트가 발견되지 아니하자 그 조사 과정에서 파악된 사법행정권 남용 의혹에 대하여 법원 행정처장을 단장으로 한 특별조사단의 조사를 지시하였다. 이에 재판 경험이 많은 대법관이나 법원장, 고등부장, 판사 등이 수사 요청에 반대했음에도 특정 성향의 법관들이 주도하는 이른바 법관 대표회의 등의 기류에 편성하여 검찰이 수사하면 적극 협조하겠다는 말로 사실상 검찰 수사를 불러들였다. 이러한 경위로 지난 유월 개시된 검찰 수사가 계속되어 검찰은 수십 명의 검사를 동원하여 전무후무한 조사를 하고도 재판 거래 사례를 찾지 못하자 다시 사법농단 수사라는 명분하에 전임 대법원장의 사법행정권 행사 전반에 걸친 먼지털이식 수사를 벌였고, 검찰은 수십 명의 법관들을 소환 조사하고 무분별한 압수수색을 남용하는 과정에서 확정되지 않은 혐의 사실을 언론에 흘려 왜곡된 여론을 조성함으로써 사법부는 이미 만신창이가 되었고 법관들이 받고 있는 치욕은 인내의 한계를 넘어섰다.
오히려 대통령은 지난 구월 십삼일 사법부 칠십 주년 법원 행사에 나와서 사법농단 의혹을 철저히 규명하라고 질책하자 대법원장은 즉석에서 수사에 더욱 적극적으로 협조하겠다고 굴욕적으로 화답함으로써 이번 사태가 대통령의 뜻을 대법원장이 실행하고 있음을 짐작케 하였다. 문재인 정권의 뜻을 김명수 대법원장이 실행하고 있음을 짐작케 하였다. 나아가 최근에는 법관대표회의가 현직 법관들에 대한 탄핵을 검토해야 한다고 의결하자 집권 여당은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즉시 탄핵 절차에 착수하겠다면서 대상자 명단까지 흘리고 있다. 이 시점에서 우리는 현 정부와 김명수 대법원장이 사법부를 이렇게까지 난도질하고 자해하는 의도나 목적이 무엇일까에 주목한다. 그 의도나 목적은 필시 현 정권의 이념에 부합하지 않은 과거의 판결들을 흠집내어 무력화시키고 이에 관여한 법관들을 퇴출시켜 다시는 그러한 판결이 나오지 못하도록 함과 동시에 사법부의 이념판을 현 정권의 이념 방향으로 바꾸는 것 외에 다른 것은 없을 것이라 본다. 그렇다면 김명수 대법원장은 현 정권과 그 배경 세력이 의도하는 고도의 정치적 목적에 부합되도록 사법부 판결의 방향을 인위적으로 바꾸기 위해 이번 사태를 이끌고 가고 있는 것이니, 이러한 대법원장의 행보는 신사법농단이라 부르기에 족하다. 아울러 이는 곧 사법부 독립과 법치주의의 근간을 훼손하는 헌법 위반 행위에 해당한다 할 것이므로 정작 탄핵 사유는 대법 김명수 대법원장에게 있다고 할 것이다. 따라서 우리는 김명수 대법원장이 사법부 독립과 법치주의의 근간을 훼손하는 헌법 위반 행위인 신사법농단 행위에 대해 책임을 지고 즉각 사퇴할 것을 요구한다. 이게 성명서 취지입니다.
최근 이 사법부의 움직임을 한변에서 잘 정리해 놓았습니다. 한변은 이 성명서 내용에 동참하는 변호사들의 서명을 현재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서명 작업을 취합해 가지고 다음 주 목요일 무렵에 이 법률신문에 큰 광고를 싣기로, 큰 광고를 실으면서 이 성명서 내용과 지지한 변호사 이름을 다 공개한다고 합니다. 이건 뭘 의미할까요? 사법부에 지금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총과 칼만 지금 들지 않았을 뿐입니다. 사실상의 내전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좌파들에 의한 우파 탄압, 그 탄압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사법정의의 마지막 보류인 사법부를 좌파들이 지금 무력화시키고 있습니다. 이 전쟁의 첫 대결일이 시월, 십이월 이십오일 수요일입니다. 이 박병대, 고영한 두 전직 대법관에 대한 영장실질심사가 십이월 오일 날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십이월 육일 새벽쯤 나올 것입니다. 저는 당연히 영장은 기각되어야 된다고 봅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예상할 수는 없습니다. 그 결과에 따라 대한민국 사법부의 모습은 드러날 것이고 박근혜 대통령 재판, 대법원에 계류 중인 박근혜 대통령 재판에도 영향을 당연히 미칠 것입니다. 그러나 대법원장이 법조 삼륜의 한 축인 변호사 단체로부터 조롱당했습니다. 이 성명서를 통해서. 이런 현실에서 김명수 대법원장이 정의로운 사법체계를 실현할 수 있을까요? 적폐라는 이름 아래 자행되고 있는 자유 대한민국을 파탄시키려고 하는 이 행위에 대해서 우리 애국 국민들은 저항해야 됩니다.
한변에서 작성한 이 성명서에 대해서도 많은 애국 변호사들께서 서명에 동참해 주십시오. 그래서 이 변호사들 단체도 살아있다는 그 목소리를 내줄 때 문재인 정부도 함부로 못할 것입니다. 지금 언론에서는 자세히 보도되고, 보도되고 있지는 않지만은 지금 사법부 내부에 엄청난 지금 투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법관들, 판사들 분위기는 물론 지금 좌파가 우파보다 약간 앞섭니다. 오십삼 대 한 사십사 정도로 앞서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파 판사들의 이 저항도 만만치 않습니다. 법관 대표자 회의에서 주장한 판사 탄핵에 대해서 지금 법관 대표회의에서는 두 명의 판사가 실명을 거론하고 찬성한다고 했지만은 우파 판사 네 명은 실명을 거론하고 지금 반대 의사를 밝혔습니다. 그 부분은 지금 사 대 일로 우파가 앞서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등법원 부장판사들, 그리고 고등법원 그 부장판사는 아니지만 고등법원 소속의 배석 판사들도 일부 법관의 대표들, 이들의 행위에 대해서 반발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힘으로 내부에서만 들끓고 있을 게 아니고 그것이 힘으로 드러날 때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겠다는 애국 국민들은 용기를 가질 것입니다. 일단 변호사 여러분들께서 많이 동참해 주신다면 아마 우파 판사들도 용기를 갖고 재판을 하고 그리고 제대로 이 사법 정의를 확립하기 위해서 애쓸 것으로 저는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